룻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룻이 어머니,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생계를 위해서 이방인이자 과부인 자기가, 특별히 이제 나오미도 과부였지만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공동체의 어떤 규율에 의거해서 자기가 나가서 이삭을 줍겠습니다 라고 어, 나오미에게 이야기를 하자 시어머니가 내 딸아 다녀와라, 잘 가라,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룻이 어, 나가서 어, 보아스의 밭에 우연히 도착하게 되고 보아스의 밭에서 허락을 구하며 기다렸다가 음, 보아스의 배려를 받고 호의를 베푸는 것을 이제 받아들이는 장면들까지, 그래서 둘의 첫 대화가 나오는 것까지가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러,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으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성경 말씀의 핵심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서 묵상을 하실 때에는 은혜라는 단어를 집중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은혜를 기록된 말씀, 율법에 따라서 또 은혜에 따라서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자, 아, 룻이 나오미에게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 이삭을 줍겠습니다 라고 스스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 나오미는 내 따라 갈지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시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이방인이자 과부인 이 며느리가 유대인인 다른 어떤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어야만 이삭을 주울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되어 있는 내용이지만 다른 누군가가 내 밭에서 줍도록 허락할 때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서 보아스가 등장하게 됩니다. 보아스가 등장하자마자 했던 일은 일하고 있는 일꾼들과 덕담을 주고받으며 축복의 인사를 나누는 겁니다. 이로 보건대 평소 보아스가 덕이 많고 주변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새번역 성경에 오늘 말씀에는 룻이 어, 일하러 허락을 구하는, 구합니다. 그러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일하고 있습니다 라는 뉘앙스로 들리는데 그 번역을 한 번 더 살펴보시면 룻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는 곡식단 사이에서 떨어진 이삭을 줍도록 허락해달라고 하더니 아침부터 와서 지금까지 저렇게 서 있습니다 라고 어, 새번역 성경은 번역하고 있습니다. 떨어진 이삭을 줍는 것은 은혜를 입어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서서 그 자리에 서서 허락을 구하는 겁니다. 계속 서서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가 곡식을 줍도록, 이삭을 줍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서 있었던 겁니다. 어, 이런, 이런 일들을 겪어보신 분들은 요 마음을 어떠신지를 알 텐데, 허락을 구하기 위해서, 은혜를 입기 위해서, 호의를 얻기 위해서 허락을 구하면서 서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서 있는 거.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은혜를 구하고 있는 이 룻이 지금 기대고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에 이방인들과 고아와 과부들을 위해서 어, 이삭을 다 줍지 말아라, 그들이 줍도록 남겨두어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인데요. 맨 마지막에 십 절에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해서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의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의 은혜를 구하며 룻은 서 있었던 겁니다.
서 있었던 그 룻을 향한 시선들 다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룻이 느꼈을 어, 말 못할 수치스러움, 이 가난에 대한 수치스러움과 은근한 어떤 무시들과 수근수근 거리는 것들을 다 듣고 있었을 것입니다. 햇볕도 뜨거웠을 테고요. 그런데도 하루 종일 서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은혜를 베풀기를 구하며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처음부터 룻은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내가 곡식을 주, 줍겠습니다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룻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은혜를 기대했고 보아스는 말씀에 따라서 기록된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율법의 사람이 아니라 은혜의 사람이었던 것이 율법 기록 그 이상의 것을 룻에게 제공합니다. 네 가지를 말씀하셨는데요. 첫 번째는 다른 밭으로 가지 말아라. 여기서 일해라. 두 번째는 이 소녀들과 함께 일해라. 함께라는 말은 하나의 공동체가 되었다는 뜻이 되겠지요. 네 번째는 소년들에게 건드리지 말라고 내가 명령해 두었다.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고, 어, 마지막 네 번째는 물이 먹고 싶거든 저 멀리 우물에 가서 물을 길어오지 말고 여기 소년들이 떠다 놓은 물을 먹도록 해라. 이 소년들이 너를 존중하도록 내가 미리 이야기를 해놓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율법에 기록된 것 이상을 넘어서는 은혜를 베푸는 겁니다. 규정된 말씀 이상의 은혜를 베풀었을 때 룻이 보였던 반응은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십니까? 라고 보아스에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보아스는 내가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행한 일과 고국을 떠나서 아, 그전엔 잘 알지 못하던 민족 가운데로 백성 가운데로 오게 된 일들, 시어머니를 위해서 동행한 그 일들을 내가 알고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베풀었던 은혜, 말씀에 의한 것도 아니었고 룻은 긍휼한 마음에 그 은혜를 베풀었지만 룻이 나오미에게 베풀었던 은혜를 보아스가 룻에게 다시 은혜를 베푸는 장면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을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내 삶에서 룻이 고백한 대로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라고 생각되는 감사한 사람이나 일이 있습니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가족들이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아, 어쩌면 저의 인격이나 어떤 저의 준비된 마음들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가족들, 서로 사랑하는 아, 가족들이 있다는 것이 아, 참 내게 은혜구나. 이게 내가 이게 어, 얻어서 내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는 오늘 내가 은혜를 베풀기 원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일을 하면서 만나는 우리 다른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또 우리 다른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어, 내가 베풀 수 있는 은혜가 있다면 내가 규정된 것, 내가 마땅히 해야 되는 의무 그 이상으로 어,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결단을 해봅니다. 우리 같이 결단 기도를 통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이웃에게 은혜 베풀길 소망합니다. 은혜를 베푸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